이 불꽃나무래요. 근데 굉장히 오래됐네. 나무를 보니까 이쁘네. 지금 꽃 없는 철에 되게 이쁘네. 그리고 굉장히 오래된 나무야. 굉장히 오래된 나무야. 굉장히 오래된 나무야.
이 옆에서 조그맣게 나는 것도 꽃이 피네.
이쁘지? 불꽃나무. 이런 거 삽목 잘 될 건데. 알았어요. 친구들이랑 와야 되겠다. 편안하다, 여기 오니까.
이거 아까 이쁘다 그런 거 여기 엄청 많네.
예. 일단 우리 가을에 되면
이거 뭐 했는데 여기 안 나네.
물어보고 가을에 씨 좀 받아가면 돼.
이거 그때 한 번 딱 심었었는데 생각이 안 나.
이쁘다 진짜.
이거 봐요, 여기. 엄청.
그렇게 야생으로 빼어놓으니까 이쁘다.
네.
이게 씨다. 이게 씨야. 이쁘다 이거.
사과나무를 벽에다가 붙여놓으니까 이쁘긴 이쁜데 안 잘라줘가지고 저기가 좀
오토매, 오토매. 우리도
초라하게.
이게 해가리를 하더라고요. 우리 오토매 해가리 했어. 장미도 이렇게 키가 크면 이게 묵은 가지를 잘라내고 해가지를 놔둬야 돼. 나중엔 죽어. 묵은 가지 놔두면. 이거
여기 괜찮죠, 이건. 가을 겨울 되면 이런 거 이뻐.
그라스 정원이 가을에 이뻐요.
맞아요. 겨울에랑.
이거는 뭔 나무야?
이제 가을 되면 얘네들 엄청 키 펴요.
맞아, 맞아.
여기 정원이 다른 것들 죽고 나면 이제 엄청 또 국화 종류 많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쁘다.
이게 참 이쁘네.
이거 한참 한번 키워볼 때 이뻤는데 이거.
보리사초 있어요?
예, 보리사초.
있어 없어?
지금은 없어요.
나 있어.
많이 있어요?
예.
저 물 많이 먹어요?
많이는 없어도 있어.
물 많이 먹어요? 키우기가 쉽지가 않던데요, 저는 이거.
쉬워 쉬워 쉬워.
이거 그거 있어요, 어플에.
예, 찍어볼게 이따가.
응, 찍으면은 이 꽃 이름 알려주는 거.
자기 사진에는 없어요 그거?
없어요, 저는 어플에.
있어.
아, 책에는 있죠. 책 보면 되겠다.
아니 내가 이제 찍는데 내가 지금 영상 찍을 때는 그게 안 돼서 끄고 해야 돼서. 여기 백도라지하고 어우러지니까 또 이쁘네.
맞아, 백도라지.
씨가 엄청 많은데 씨가 맺어도 이쁜데 씨도 아니 이거 씨가 맺어 오므라져도 이쁘네.
백도라지요? 아, 맞아. 예. 씨가 꼭 시계나무 죽고 난 씨 있잖아요.
응, 응. 저기 클레마티스, 클레마티스.
그것처럼 이쁘더라고. 예, 클레마티스. 시계꽃.
응,
백도라지를 어떻게 저기다 하나 들어가 있대?
응. 아, 백도라지도 있고.
갖고 있어요?
봄에 다 캐가요. 봄에. 지금은 늦었어.
예.
봄에 오면 줄 게 많이 있는데 지금은 가면 몸살해.
맞아요.
이상입니다.